지난 시간에 하나님이 누구신지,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를 배웠습니다. 기억하고 있나요? 오늘은 죄가 무엇인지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죄가 무엇인지를 세 부분으로 나눠서 이야기할 건데요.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목사님의 설교가 끝난 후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시작할까요? 예수님은 왜 죽으셔야 했을까요? 오늘은 특별한 방법을 사용해서 그에 대해 이야기할 거예요. 자, 여기 예수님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지기 위해 오셨죠? 우리의 죄, 우리가 이미 지은 죄, 혹은 앞으로 지을 모든 죄를 말이에요. 자, 여기 우리가 있어요. 여기 있는 우리는 꽤 괜찮아 보이네요. 맑고 깨끗하고 우리가 창조됐던 그 모습 그대로처럼 보이는데 어때요? 당장 마셔도 문제 없을 것 같이 보이죠? 하지만 우리는 죄를 짓게 돼요. 문제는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죄는 우리의 삶으로 들어와 우리를 이렇게 바꿔버린다는 거예요. 여기서 잠깐, 죄란 무엇일까요? 옛날 옛날에 그 일이 일어났을 때로 돌아가 봅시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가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했고 아주 아주 자유로웠어요. 수치심도, 죽음도, 비밀도, 다툼도, 분노도, 배고픔도, 눈물도 나쁜 건 하나도 없는 곳에서 두 사람은 행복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이렇게 살기를 바라세요. 그런데 자유롭다는 것은 사실 선택할 수 있다는 자유가 있다는 것을 뜻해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한 가지 규칙을 주셨는데 그건 바로 정원 가운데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는 거였어요. 하나님은 그 열매를 먹으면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을 것을 알고 계셨어요. 악을 알게 되어 서로를 해칠 거라는 것과 병에 들고 늙어갈 것이며 결국엔 죽게 될 거라는 것도요. 자, 그럼 하나님은 왜 애초에 그런 이상한 나무를 만들어서 아담과 하와가 잘못 선택할 기회를 주셨을까요? 자, 아까로 돌아가 봅시다. 아담과 하와의 자유 속 완벽한 행복을 기억하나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자유 속에서 하나님을 선택하기를 원하셨어요. 해야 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렇게 하기를 바라셨던 거죠. 어느 날 뱀이 하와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널 사랑하지 않아. 하나님이 널 정말 사랑하신다면 이 열매를 먹기 원하실 거야.
하나님이 먹으면 죽을 거라고 하셨어. 죽지 않아. 이 열매를 먹으면 넌 지혜로워질 거야. 하와는 열매를 먹었고 아담에게도 줬어요. 그들은 벌거벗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고 수치심을 느꼈고 하나님으로부터 숨었습니다. 열매를 먹었니? 이브가 시켰어요. 뱀이 시켰어요. 인간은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을 선택하게 되었고 이것이 죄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선악과를 따먹은 기억은 없죠? 그럼 우리는 죄가 없을까요? 우리의 어떤 행동이 죄일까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은 참 길고 복잡한데 이것을 두 가지로 요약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이 바로 그 율법이에요. 즉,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모든 것이 죄입니다. 죄의 결과 슬픔과 아픔과 죽음이 다가왔어요. 이렇게 죄의 결과로 하나님과의 관계는 막히고 이웃과의 관계도 막히고 불안에 떨게 되었고 자유를 잃어버리게 되었답니다. 하나님이 이걸 보시고 가슴 아파하셨어요. 이건 하나님이 원하는 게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완벽한 구원 계획을 세우셨어요. 그 계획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는 완전하세요. 그는 완벽한 삶을 사셨고 죄는 하나도 없으세요. 그럼 여기서 질문. 세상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가져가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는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지셨어요. 이렇게요. 이게 놀라운 점이에요. 예수님이 무덤에 모든 죄를 가져가시고 그 죄는 거기에 두시고 예수님은 돌아오신 거예요. 우리 모두를 위한 새 삶을 가지고요. 그리고 예수님은 여전히 맑고 투명하고 완전하셨죠. 그래서 우리, 모든 죄를 그 안에 가지고 있는 우리는 예수님께 네 하고 말할 기회가 주어진 거예요. 죄는 이제 필요 없죠. 저 멀리 치워버립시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능력으로 말이죠. 우리가 예수님께 네 하고 말하고 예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채워주라고 부탁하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예수님은 자유를 주세요. 우리가 죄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노력도 할 필요가 없어요. 아니요. 그건 불가능해요. 오직 예수님만 할 수 있으시죠. 왜냐하면 완전하신 그분이 이 일을 하시려고 오셔서 죽으시고 다시 사셨거든요. 우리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요. 이것이 예수님이 죽으셔야 했던 이유입니다. 자, 우리가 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 마지막 죄.
이렇게 좋은 예수님께 네 라고 하지 않는 것, 이것이 죄랍니다. 이제 목사님과 함께 더 자세히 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요?